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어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이천이십삼 랜드러버 사내기자 김경근입니다. 지적인과 함께하는 지적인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먼저 본부장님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합원 동지 여러분. 국토노조 대경본부장 강병춘 동지들께 고개 숙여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구십육 년 공사 입사를 시작으로 구십팔 년도에 노동조합 가입을 하였으며 이천 년도 간부직을 수행하였고 현재 노동조합 본부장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본부장님. 이천 년부터 조합 간부로서 활동하셨으니 이십삼 년째가 됩니다. 저희 엘엑스 노동조합의 역사와 함께 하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십여 년 동안 조합 간부로서 활동을 하시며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저희 한국국토정보공사 대경본부 노동조합의 역사에 대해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희 대경본부는 천구백팔십칠 년 팔월 이십구일 노동조합이 설립될 당시 당해년도 구월 이십육일 지부가 설립되었습니다. 설립 시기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특히 노동조합이 힘든 시기에 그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지부를 지켜주신 윤광열 선배님, 이희도 선배님, 권정열 선배님, 이종호 선배님, 대구 경북 사백이십여 명의 조합원들 대표해서 경의를 표합니다.
네, 희생과 헌신으로 조합의 초석을 다져주신 저희 대경노조본부의 조합 선배님들께 저도 조합원의 일원으로서 경의를 표합니다. 자, 본부장님, 이십삼 년째 조합 간부 활동을 하시면서 힘들거나 보람 있었던 에피소드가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본부장직을 수행하면서 어, 두 번 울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천십육 년 총파업 당시 어, 노사관계가 어, 최고조를 달할 때 우리 조합원들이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그 모습을 보면서 어 제가 울었습니다. 그리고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조합원들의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측과 협의를 하였지만은 조합원들의 고충을 해결하지 못해서 어, 많이 또 아팠고 울었습니다. 그리고 보람있었던 일은 제가 음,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이천십구 년 임금교섭 때 총액 인건비에 대한 장점을 살려 임금에 대한 틀을 바꿔놓았고 무기계약직 조합원들에 대한 처우 개선을 많이 개선시켜 들어갔습니다. 또한 혹한 혹소기간을 지정하여 우리 조합원들이 건강, 안전이 확보되는 환경 내에서 업무할 수 있도록 그 무엇보다 우리 조합원들이 고생했다, 잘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이런 표현해 줄 때가 가장 보람있고 뿌듯합니다.
예, 본부장님. 사실 예전부터 조합 활동에 대한 것은 참 용기가 필요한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지 않겠습니까? 자, 본부장님, 앞으로도 조합원들의 권리 보호를 위해 소신 있게 목소리를 내어주시고 힘내주시기를 바라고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본부장님, 노사협력과 상생문화에 대해서 본부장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자, 본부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음, 노사는 둘이 아니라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라는 생각을 갖고 소통하고 협력하여 함께 조직을 만들어 가야 되죠. 왜? 노사는 방법과 절차가 다를 뿐 목표는 같으니까요.
네, 어, 저도 본부장님 말씀에 동감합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저희 대경본부는 어떤 본부입니까, 본부장님?
제가 생각하는 대경본부 조합원들은 듬직함과 묵직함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힘든 여건 속에서도 바위처럼 묵직하게 그 자리를 지키면서 성과를 반드시 이뤄내고, 그리고 그런 듬직함이 우리 대구 경북 조합원들의 이미지가 아닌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본부장님. 어, 저희 대경본부와 딱 맞는 이미지인 것 같습니다. 자, 본부장님, 어, 화제를 조금 바꾸어서 저희 홍보처에서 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조금 가볍고 명랑하게 해달라고 하는데, 어, 배경음악도 바꾸고 화제도 좀 바꿔보겠습니다.
네.
작년 시월 조합 문화행사 때 조합원 네 분을 모시고 노래 경연을 했었죠.
예, 했습니다.
네, 장준혁, 이진욱, 최택수, 노서연 주임님인데 정말 반응이 뜨거웠거든요. 그때 조합에서 하는 문화 행사에서 하루 정도 직원들이 노래자랑을 하고 응원하며 스트레스를 푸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올해에는 대경본부 노사 화합을 위해 사측 본부장님과 함께 제대로 노래자랑을 한번 열어보는 게 어떨까요?
예, 그래서 원래 어, 대경본부 총회 겸 수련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조합원들이 신명나게 즐길 수 있는 대경 화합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네, 본부장님, 행사가 진행되면 어, 저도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본부장님, 지금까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 대경본부 조합원들께 영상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어, <laughs> 이렇게 또 영상으로 우리 조합원들한테 보내기가 참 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 지사를 다니면서 우리 조합원들한테 두 가지 당부를 드립니다. 하나는 어, 제발 아프지 마시고 현장에서 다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어, 아프지 말라고 말씀드리면요, 어, 우리 어, 술자리 가서도 술 한 잔 덜 드시게 되고 덜 먹게 되고, 그리고 어, 현장에서 다치지 말라고 말씀드리면 생각을 하게 되면은 주위를 내 발 주변을 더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 직원들이 건강하고 그리고 밝은 얼굴로 이렇게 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우리 노동조합에 관심 가져달라, 참여해달라, 동참해달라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노동조합의 참여와 관심과 동참은 결국은 나를 위한, 내 스스로를 위한 그런 관심, 참여, 동참입니다. 우리 노동조합 그리고 우리 조직원들이 항상 행복하고 그리고 항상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일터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우리 조합원들도 끊임없는 관심, 참여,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경본부 조합원 동지 여러분, 음, 일선지사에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하겠습니다. 대경본부 조합원 여러분, 사랑합니다.